1998년 서울 남산의 한 공공건물. 지금도 직원들 사이에서 회자되는 미스터리 유령 호출 사건. 첫 기록은 1998년 11월 3일 새벽 2시 41분. 6층 호출 버튼이 자동으로 눌린 흔적이 엘리베이터 시스템에 남았다. 하지만 CCTV엔 아무도 없었다. 며칠 뒤 또 기록. 같은 시간대, 같은 층, 같은 방식의 호출 로그. 기계 고장을 의심했지만 점검 결과는 센서 이상 없음. 그래서 관리팀은 6층 복도에 카메라를 추가 설치했다. 그날 밤 2시 40분 CCTV에 아무도 없는데 엘리베이터 문이 스스로 열렸다. 기록에는 이렇게 남았다. 6층 호출 신호 감지, 현장 확인했으나 인적 없음. 문은 약 7초간 열린 상태 유지. 이상한 점은 하나 더 있었다. 6층은 당시 비어있는 층이었고 전기조차 최소 유지 전원만 들어가 있었다. 즉 사람이 있을 이유가 전혀 없었다. 그 후 3개월간 총 17건의 동일 기록. 그리고 마지막 기록에 남은 한 줄. 호출은 있었다. 그러나 호출한 사람은 존재하지 않았다.